안녕하세요. 현대미포조선의 그 선박수주 소식입니다. 현대미포조선은 지난 4월 1일 그 액체 화물 운반선 LR2급의 그 선박을 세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수주 금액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며 발주처는 베트남 선사가 되겠습니다. 건조는 특이하게도 한국 조선 그 지역이 아닌 그 현대미포조선 베트남 법인 조선소가 되겠습니다. 특기사항입니다. 현대미포조선 베트남 법인은 그 현대 베트남 조선소 HVS이며 여기에서 수주가 선박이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. HVS는 1999년도 그 베트남 국영 조선소와 합작으로 그 설립된 조선소가 되겠습니다. 이 LR2 탱커라 하면 8만 그 deadweight 톤급의 deadweight 톤에서 16만 deadweight 톤급 미만의 그 액체 화물 운반선을 일컫습니다. 아무튼 이 선박 세척이 베트남 조선소, 현대미포 조선 합작이죠. 베트남 조선소에서 아무 사고 없이 건조되어 인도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, 즉 수주금액 및 그 인도 사항이 다시 그 발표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